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에서 17절 말씀까지인데요. 저희들이 볼 말씀은 3절에서 14절 말씀까지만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에서 14절 말씀까지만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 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후에 모두들 이제 믿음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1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제대로 믿지 못하자 예수님께서 다시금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자신이 부활했음을 다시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여준 세 번째 장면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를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바닷가에 섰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이렇게 계속 보여주면서 그들에게 내가 예수다, 내가 부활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러한 소식을 계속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그들의 신앙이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고 정체되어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안타까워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자들을 찾아오는 겁니다. 왜요? 그렇게 해서라도 제자들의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에게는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꿈도 없고 비전도 없이 과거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는 한 곳에 모여 있다가 그냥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제자들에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그냥 나도 함께 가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시면 그저 일하러 가는 모습인데요. 그들의 모습 속에서는 희망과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주어지는 삶에 그렇게 살아가려고 아둥바둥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고기를 잡으러 가서 밤새 일했어요. 밤새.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득이 없어요. 우리의 삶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요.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그것을 알거든요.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믿음의 자리로 나오지 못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의 주인은 자신인 양 아둥바둥 죽을 둥 살 둥 살아가는 모습을 봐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알면 더 열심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 열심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냥 살기 바쁘다고 아둥바둥 살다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자리를 떠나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후의 삶을 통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과거의 삶을 과감하게 버리고 하나님의 믿음의 자리로 나오셔야 됩니다. 제자들은 과거의 삶을 버리지 못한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밤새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누가 찾아오시냐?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에게 고기가 있느냐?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삶의 열매가 너희들에게 있느냐? 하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들의 삶에 믿음의 열매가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제자들은 대답하되 없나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표적들을 보여주면서 그들을 교육을 시키시고 양육을 시키시고 양성을 하셨어요. 무엇으로요? 제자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는 무엇이 없었느냐? 열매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이 아프실까요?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이 답답하실까요? 그래도 3년간 그렇게 가르치고 수많은 이적들로 그들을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자리를 떠나버렸어요. 삶의 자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에 열매가 없어요. 아둥바둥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지거라. 그러면 고기를 너희들이 잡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요. 너희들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러한 믿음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제발 이렇게 좀 해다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셔요. 들리십니까? 그 음성이, 그 간절함이 느껴지십니까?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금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시고 깨달고 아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다시금 온전한 믿음의 자리로 나올 수 없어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지를 반드시 점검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의 고백을 지금도 말하고 있는 그분의 그 음성에 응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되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온전한 믿음으로 응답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너의 삶의 열매는, 너의 믿음의 열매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실 때 제자들처럼 없나이다가 아니라 주여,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내 믿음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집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요? 밤새 죽을 둥 살둥 아둥바둥 하면서 고기를 잡았어. 단 한 마리도 못 잡았던 제자들의 그물 속에 큰 물고기, 작은 물고기가 아니라 큰 물고기 153마리가 그물에 가득 찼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가 맺힘을 우리 성도님들 믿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복된 자리로 나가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돼요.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고 아둥바둥해도 우리의 믿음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게 최고의 믿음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냥 그 믿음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성장에는 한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왠지 아세요? 완전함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말을 바꾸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기에 믿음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어요. 이것이면 충분한 믿음이다라는 것이 없다니까요. 이 정도면 됐어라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러기에 늘 우리의 삶과 믿음을 점검하시는 가운데, 끊임없이 성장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나가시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신앙의 연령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얼마나 예배를 많이 드렸냐하고도 상관이 없어요. 기도를 얼마나 잘하느냐도 상관이 없어요. 얼마나 많은 예물을 드리고 얼마나 헌신하느냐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의 믿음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어요. 끊임없이 나가셔야 돼요. 그러는 가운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가운데 그분이 원하는 삶의 자리로 터닝을 시키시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셔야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지키심이 보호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축복으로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면서 제자들이 놀랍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체험합니다. 그때서야 제자들이 그곳에 서 계시는 분이 예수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7절에 보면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그렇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고 하면 요한입니다. 요한이 예수임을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하되 뭐라고 얘기하냐? 주님이시라. 저기에 서 계시는 분은 우리의 예수님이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서야 베드로가 예수님이심을 알고 삶의 모든 것을 내어 던지고 바닷가로 뛰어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요? 잘못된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나와 예수님이 지금도 함께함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돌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과감하게 모든 것을 포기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께 맞추어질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임을 알고 다시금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는 과정이 방금 이 말씀입니다. 바다라는 장애물이 베드로의 삶을, 그 믿음을 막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수많은 시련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그 수많은 역경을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믿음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셔야 여러분들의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끊임없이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결단력과 확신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왔더니 숯불이 피워져 있고 그게 고기가 얹어져 있고 떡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이 잡은 고기로 요리를 해주시는 가운데 그들에게 생선도 주시고 그리고 떡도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을 지쳐서 쓰러져 가는, 무너져 가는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좌절하고 방황하고 고통 가운데 있고 염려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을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려고 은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축복을 준비하고 계셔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그 자리로 과감하게 우리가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준비하시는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그 자리에 나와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밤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버려둬도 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 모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냥 어떻게 살아가든지 말든지 내버려 두면 됩니다. 근데 우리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금 찾아오셔서 우리가 믿음의 자리로 터닝을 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가운데 믿음의 자리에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누구야? 내가 네 가족들보다, 네 자녀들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저 세상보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귓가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여러분이 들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무슨 은혜가 주어지느냐? 여러분들의 무너진 믿음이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금 부어지는 겁니다. 그 음성을 들은 베드로가 하나님께 응답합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다시금 회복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사명과 사랑을 받기조차 부끄러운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크시기에 찾아오셔서 다시금 저희들을 세워주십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듣고 그 음성에 응답하시는 가운데 다시금 여러분들의 무너진 신앙을 회복시켜 나가는 은혜가 함께하는 귀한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운데 예수님이 예수님의 됨을 인정을 하시고 잠잠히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끝까지 믿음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가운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크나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저희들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음성을 저희들이 들을 수 있는 들을 길을 허락하시는 가운데 믿음의 성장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순간에도 예수님이 예수님 됨을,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게 하시고 잠잠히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세상 끝날까지 저희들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세상 어느 곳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인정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영광을 돌리고자 확신하고 결단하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 자녀와 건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